모스코인은요 마찬가지 김치고요. 하는 거 없습니다. 올해 이제 승부예측 999 토토 해갖고 그냥 돈 모으고 있고요. 시총은 700억이고요. 그냥 한국에 돈 많은 재단이겠죠? 네. 돈으로 건물 사고 집 사고 뭐 이쪽 저쪽이 찔러봐갖고 파트너십을 해갖고 돈 넣고 그냥 하고 있겠죠. 2년을 털어먹었기 때문에 돈이 많아요, 재단이. 차트상으로는 이 빨간 선이 만나는 내년 초중반 요렇게 한번 뭐 가봐야 20, 30%. 여기서 또 MM 붙인다면 뭐 300, 400까지는 가겠지만 쉽진 않을 테고, 업비트에서 MM 붙여갖고 두 배 띄우기는 쉽진 않아요. 예. 휴먼스케이프하고 제가 비트코인 약간, 예, 비트코인 dominance까지 말씀드리고 오늘은 방송을 마칠게요. 의료 코인입니다. 한국에 몇 안 되는 의료 코인이고요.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병원들 또 KT, NHN 그쪽에서 이제 투자도 받고 시리즈 투자로 또 수십, 수백억, 수십억, 예, 이렇게 또 모집을 해갖고 또 업비트에서 많이 털었기 때문에 돈은 많아요. 그래서 다양한 뭐 헬스케어 스타트업 뭐 이런 식으로 표방을 해갖고 환자들 뭐 케어, 보안성, 데이터, 투명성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ISO 이제 인증 받아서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병원에서 뭐 데이터 활용, 데이터 유지, 데이터 보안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 토큰 비즈니스라는 게 그래요. 이게 상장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사업을 꾸준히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좋은 토큰 비즈니스라고 보는데, 이제 돈이 있으니까 이제 NFT로도 하겠죠. 네, 돈이 있으니까. 그래서 사실 하는 일이 좀 애매해서 뭐 당장 투자 유의가 나온다 하더라도 할 말은 없겠지만, 그래도 여기는 녹십자나 뭐 KB증권 등에서 VC 받고, 예, 의료 코인이 많이 없기 때문에 휴먼스케이프를 굳이 업비트에서 상폐시키거나 하진 않을 것 같다. 시세 보시면 뭐 100에서 150원대 매집을 잘 하고 있죠. 이렇게 유지되다가 한번 터질 텐데 그 시점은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너무 업비트 규모가 크고 휴먼은 너무 MM 많이 붙었다 나갔던 팀이라서 언제 또 들어오고 언제 또 나갈지는 상당히 애매합니다. 시총도 900억밖에 안 돼요. 이제 많이 털어먹어서 한 4, 5월에 수천억 털어먹었을 거예요. 이 재단도. 그래서 그 이후에 뭐 이런 일에 대한 열정이 계속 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비트코인.